누가 역사를 만듭니까? 지금 세계는 자율화와 다원화, 경계 해체 등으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IMF, FTA, 남북 갈등, 영토 분쟁, 유로 위기. 지금 대한민국은 새로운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100년 전 1만 명의 시민이 한반도의 위기를 타개하려 했던 것처럼 국가 경영에서도 시대정신에 부합하는 새로운 상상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주장과 참여, 그리고 행동의 확대로 새로운 정책 지식 생태계의 활성화를 통해 government에서 거버넌스로 정책의 뉴에이지 혁명이 필요합니다. 유럽을 대표하는 정책 축제, 스웨덴 알메달렌 정치 박람회. 지금 정치 선진국에서는 정치인, 언론인, 사회단체 활동가들이 격의 없이 만나 정치적 포부와 비전을 공유하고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좋은 정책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시민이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여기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갈 정책 축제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정책 컨벤션 페스티벌. 좌와 우, 중도가 어우러진 싱크탱크들의 열띤 정책 경연과 시민 참여, 지식축제의 장을 통해 권력 중심의 스테이지 정치에서 시민 생활 중심의 필드 정치로, IT 강국을 넘어서 정책 강국으로 거듭나는 대한민국의 신만민 공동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시아를 대표하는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